네, 안녕하세요. 자, 2026년형 트랙스 크로스오버 차량입니다. 자, 액티브 차량이고요. 자, 모카치노 베이직 액티브 전용 모델입니다. 색상이 아주 오묘하고 이쁩니다. 오, 이 색상 잘 나왔습니다. 아주. 자, 이건 2026년형이고요. 지금 앞으로 이제 2027년형, 그러니까 페이스리프트. 페이스리프트는 말 그대로 자, 외관이 많이 바뀌잖아요. 자, 페이스리프트는 뭐 지금 카더라 정보를 제가 조합해서 어떻게 좀 바뀔 것인가를 제가 한번 상상을 해보겠습니다. 상상도로 그려봐서 대충 이렇게 바뀌지 않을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지금 현재 2026년형에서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된다면 2027년형 페리가 만약에 된다면 자, 어떻게 될 것인가. 일단 이쪽 앞쪽이 변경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쪽 앞쪽 범퍼 지금도 이쁜데 이 부분이 이쿼녹스 앞범퍼 쪽으로 아마 될 수도 있다, 이런 카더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앞범퍼 쪽이 좀 더 어떤 강렬하게 남성미가 풍기게끔 해서 좀 변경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범퍼에 이제 전방 센서가 지금 포착이 됐어요. 그래서 전방 센서를 이제 장착을 해줄 것 같아요. 2027년형에는. 그리고 여기 앞에 이쪽에도 잘하면 전방 카메라도 혹시나 전방 카메라도 설치가 될 수도 있다고 예상을 해봅니다. 카더라입니다. 카더라 2027년형. 그리고는 잘 모르죠. 어떻게 바뀔 것인가. 그리고 사이드미러. 사이드미러는 지금 블랙 색상이지 않습니까? 블랙. 여기가 블랙인데 이 블랙 색상이 같은 차량 색상으로 바뀔 가능성이 있습니다. 카더라의 그 위장막 지금 트랙스 크로스오버 차량이 위장막을 하고 보시면 지금은 이제 이건 2026년형이고요. 2027년형 페리 정보가 있는데 그 차량은 지금 위장막이 여기 보시면 범퍼 쪽, 네, 앞에 이 앞 범퍼 쪽 있죠? 헤드라이터 이쪽을 위장막을 씌워서 그 다음에 어디냐, 저기 후미등 뒤에 브레이크 쪽, 후미등 쪽 위장막을 지금 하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지금 트랙스 크로스오버 차량이. 그래서 지금 이야기해 듣는 거예요. 그래서 아마 이쪽 부분은 노출이 됐는데, 예, 같은 색상, 차량의 같은 색상으로 바뀔 가능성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뒤쪽으로 넘어가면 후미등도 아마 바뀔 가능성이 있다고 드렸습니다. 예, 뒤쪽 트렁크 쪽 후미등, 테일 램프, 예, 테일 램프 쪽도 2027년형 페이스리프트 하면 지금 보시면은 이 트렁크 쪽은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그럼 여기가 지금 꺾여 있습니다. 이게 딱 꺾여 있어요. 이렇게 꺾여 있어요. 그러니까 아마 이게 꺾여서 이렇게 되지 않을까.
이 부분만 이 길게 넣진 않을 것 같고요. 여기서 길게 보시면 길게 넣진 않을 것 같고 이 부분만 딱 들어오지 않을까. 이렇게 페이스리프트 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 부분이 좀 변경되지 않을까, 테일 램프 쪽 그런 예상을 좀 합니다. 이 부분, 아, 얘가 좀 잘 나온다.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돼 있죠. 곡선이 여기 지금 이렇게 마감이 돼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. 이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라는, 이렇게 그래서 페이스리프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카더라가 있습니다. 카더라. 그래서 제가 이게 지금 그 카더라를 이용해서 앞으로 변경될 상황들 한번 제가 이야기해 봤습니다. 그리고 이쪽이 이제 제 부분 RS인데 이 앞범퍼도 배기 수염이 없어지고 제 생각에는 또 예쁜 아주 강렬한 남성미가 넘치는 그런 어떤 앞범퍼 쪽으로, 그릴 쪽으로 아마 바뀌지 않을까, 2027년형 페이스리프트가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그리고 전체적으로 그 RS 미드나잇 에디션이 차량이 정말 이뻐요. 아, 이게 이제 이건 액티브죠. 블랙 액티브 개념의 이게 개념의 그 휠인데, 하지만 이게 RS 미드나잇, 예, RS 블랙 미드나잇인데, 아, 생각보다 좋습니다. 왜냐면 외장은 액티브, 실내는 RS, D컷에다가 빨간색 포인트가 들어갔고 내장재도 뭐라죠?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, 그냥 액티브는 말 그대로 노란색에다가 좀 블랙이 아닌 무슨 색이냐, 이가 진한 회색, 내장재가 약간 그렇게 이쁘진 않습니다. 그죠? 그 다음 동그라미 휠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휠, 아니 휠이 아니라 그 핸들 가죽도 여기는 빨간색이 들어가진 않고, 네, 노란색이 아닌 무슨 회색 같은 이 가죽이 이게 실밥이 레드가 더 이쁘긴 합니다. 네, 이런 거 저런 거 따지다 보면은, 네, 실내는 솔직히 말해서 RS, 여기 보시면 RS, 네, RS 실내는 RS가 압승, 실외는 액티브가 압승. 그래서 실내는 RS, 외관은 액티브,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trim은 RS 미드나잇 에디션입니다. 네, 강추합니다. RS 미드나잇 강추. 블랙 색상을 구입하신 분들은 무조건 RS 미드나잇 구입하시면 엄청 만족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참고하십시오. 저는 이제 2026년형 트랙스 크로스오버 차량 다 영상에 남겼고요. 이제 위로 올라가서 트레일블레이저 외 다른 쉐보레 차량 영상을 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RS 액티브 모카치노 베이지 색상 정말 이쁩니다. 강력하게 추천합니다. 감사합니다.